부모님들한테 이 돈을 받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 증여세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1억을 만약에 받았다 라고 하게 되면 우리 10%인 1,000만 원, 혼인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이 1억 원에 대한 1,000만 원 세금을 걷지 않겠다. 결혼을 하시게 되면 이거 꼭 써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런 생각을. <laughs> 요건 언제 받을 수 있느냐? 자, 우리 혼인관계증명서 신고일, 우리 혼인신고일자라 그러죠. 혼인신고일 기준으로 해서 단 2년. 그래서 뭐 잘 돼가고 있고 썸을 타고 있고 이렇게 하면은, 네.
결혼 전에 어떻게 저거를 어,
그래서 내가 지금 만나는 사람이 없지만 나는 2년 안에 결혼할 자신이 있다 라고 하게 되면 그렇게 돈을 받으시고
자신이 없습니다.
네.
<laughs>